노래가 끝나도 싸움은 끝나지 않는다. 무대 위에서 승부가 나도 댓글창에서 2차전이 열리고 방송이 끝나도 쇼츠와 캡처가 밤새 돌죠. 그런데 이번엔 노래가 아니라 선택 한 번이 판을 뒤집었습니다. 주인공은 빈예서, 그리고 논란의 불씨는 딱 한 장, 골든 티켓이었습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탈락은 원래 마침표입니다. 그 마침표가 있어야 다음 무대가 더 살고 남은 사람들의 긴장도 더 단단해지니까요. 그런데 골든 티켓은 그 마침표를 쉼표로 바꾸는 장치입니다. 탈락이라는 문장 끝에 갑자기 잠깐, 한 번 더라는 문이 열리죠. 원래도 호불호가 갈리는 제도인데 이번엔 그 문을 연 사람이 심사위원이 아니라 같은 참가자 빈예서였다는 점이 치명적이었습니다. 시청자가 느끼는 감정은 단순합니다. 심사위원이 구제하면 제작진 장치로 이해할 수 있는데 참가자가 구제하면 사심이 섞일 수도 있지 않나. 기의심이 한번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무대가 아니라 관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더 뜨거워진 이유는 빈예서가 살려낸 대상 때문이었습니다. 일부 시청자들 눈에는 그 참가자가 아직 무대에서 설득력이 부족했다고 비쳤고, 그래서 골든 티켓이 감동이 아니라 특혜로 읽히기 시작했어요. 여기서부터 논쟁의 중심이 점수나 실력에서 정의감으로 넘어갑니다. 시청자는 룰이 허용한다고 해서 자동으로 납득하지 않아요. 납득은 왜 그 사람이어야 했는가에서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그 한 장을 쓰는 순간의 연출이 솔직히 너무 강력했습니다. 보통 탈락자 발표 장면은 다 비슷하잖아요. 참가자들이 줄을 서고 손은 서로의 손등을 꽉 잡고 입술을 깨물고 조용히 숨을 삼키는 그 패턴. 그런데 이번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탈락이 확정되는 순간 화면의 분위기가 한번 가라앉았다가 골든 티켓이 가능하다는 신호가 들어오면서 공기가 다시 요동쳤죠. 그 짧은 시간 동안 카메라는 빈예서의 얼굴을 집요하게 잡아냈고 시선이 어디로 흔들리는지, 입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손끝이 떨리는지까지 그대로 노출됐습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인간미까지 보이니까 더 몰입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더 잔인해요. 몰입한 만큼 납득이 안 되면 분노도 더 커지니까. 그리고 그 순간 방송이 원하는 모든 드라마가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이홍기의 반응이었죠. 그는 표정으로 먼저 말했고 말로 확정타를 날렸습니다. 큰 실수다는 취지의 강한 멘트가 나오자 스튜디오 공기가 확 식었습니다. 누가 봐도 연출된 리액션이 아니라 진짜로 불편해진 사람의 얼굴이었어요.
바로 그 장면이 짧은 클립으로 잘려나가면서 무대보다 리액션이 더 많이 회자되는 이상한 역전이 생겼습니다. 사실 경연 프로그램에서 대중이 가장 열광하는 순간은 누가 더 잘 불렀냐보다 누가 어떤 기준을 지키려 하냐가 부딪히는 순간일 때가 많습니다. 이번이 딱 그 케이스였어요. 이홍기 쪽 논리는 꽤 단단합니다. 서바이벌은 차갑게 돌아가야 하고 탈락은 탈락이어야 하며 그 냉정함이 모두에게 공평한 긴장감을 준다는 겁니다. 특히 현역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온 사람들끼리 붙는 판이라면 더더욱요. 기회가 필요하면 모두에게 똑같이 필요하다. 그런데 특정 누군가에게만 한 번 더 기회를 주면 그 순간부터 경쟁의 무게추가 흔들린다. 이건 단순히 한 사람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구조 자체를 걱정하는 시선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방송 안에서 누군가는 탈락을 받아들이고 내려갔을 텐데 그 사람의 노력과 감정은 어떻게 되는가? 이 질문까지 따라붙습니다. 유진의 선택을 옹호하는 쪽도 만만치 않습니다. 골든 티켓이 애초에 존재하는 이유가 반전과 구제다. 룰로 존재하는 권한을 사용했을 뿐인데 왜 욕을 먹어야 하냐. 경연은 단순히 잘하는 사람만 남기는 게 아니라 성장과 서사를 보여주는 무대이기도 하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옹호 측은 룰의 정당성을 말하고 비판 측은 감정의 정당성을 말합니다. 둘이 같은 얘기를 하는 것 같아도 사실 완전히 다른 층위에서 부딪히고 있는 거죠. 빈예서는 논란이 커지자 자신의 결정을 꽤 단단하게 설명했습니다. 후회하지 않는다고, 그 참가자가 다시 무대에 설 가치가 있다고 믿었다고요. 여기서 빈예서가 영리했던 부분은 그냥 마음이 갔다가 아니라 가능성과 실력이라는 언어로 이유를 세웠다는 점입니다. 감정으로 포장하면 편애가 되고 근거로 말하면 판단이 됩니다. 다만 그 순간부터 빈예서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책임을 지는 사람이 됩니다. 누군가를 살려낸다는 건 그 사람의 무대만 걸어주는 게 아니라 다른 탈락자들의 시간, 남은 참가자들의 불안, 그리고 시청자의 신뢰까지 함께 얹어버리는 일이니까요. 골든 티켓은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사실상 여론을 담보로 한 계약서에 가깝습니다. 참가자가 골든 티켓을 쓰는 순간 판에 심리전이 생깁니다. 다른 참가자들은 생각하게 되죠. 다음에는 누가 누구를 살릴까? 내가 탈락하면 누가 나를 선택해줄까? 실력보다 관계가 더 중요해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은 무대 위 호흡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 경연이 무서운 이유는 실력은 연습으로 쌓을 수 있어도 멘탈은 한번 흔들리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정성 논란이 단순한 시청자 감정으로 끝나지 않는 겁니다. 참가자들의 컨디션과 경기력까지 바꿔버릴 수 있어요. 대신 조건은 명확합니다. 부활한 참가자가 다음 무대에서 무엇을 보여주느냐, 여기서부터는 빈예서가 아니라 부활한 그 사람이 증명해야 합니다. 만약 다시 올라와서도 흔들리고 같은 약점이 반복되고 역시 안 됐네라는 반응이 나오면 빈예서는 사적인 구제라는 프레임에 갇힐 겁니다. 반대로 죽다 살아난 사람처럼 완전히 다른 무대를 보여주고 와, 그래서 살렸구나 라는 납득을 만들어내면 상황은 역전됩니다. 그때는 이홍기의 강한 반응조차 긴장감을 올려준 중요한 장면으로 재해석될 수 있어요. 즉, 골든 티켓은 부활이 아니라 추가 시험입니다. 두 번째 기회는 보너스가 아니라 더 가혹한 공개 오디션이에요. 한번 탈락했던 사람은 다시 올라온 순간부터 기대치가 아니라 검증치로 평가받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도 그러니까 탈락했지로 연결될 수 있거든요. 첫째, 빈예서는 본능적으로 무대의 잠재력을 보는 타입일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무대가 망가졌지만 기본적인 톤이나 리듬 감각, 혹은 감정 전달에서 이 사람은 살릴 만하다는 확신이 들었을 수도 있죠. 둘째, 경연은 냉정하지만 동시에 쇼이기도 합니다. 강한 캐릭터, 반전 서사, 성장 드라마가 있어야 시즌이 살아납니다. 빈예서가 그 흐름을 읽고 지금 판에 필요한 건 한 번 더 흔들릴 변수라고 판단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셋째, 아주 현실적인 관점으로 강한 경쟁자를 미리 떨어뜨리는 게 이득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강한 경쟁자와 제대로 붙어서 이기는 그림이 더 크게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빈예서의 선택이 착한 마음만이 아니라 승부의 감각에서 나온 선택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사실이라면 빈예서는 지금 무대 위에서 노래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판을 읽는 사람이라는 평가까지 따라붙게 됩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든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빈예서는 자신의 이미지를 걸었습니다. 골든 티켓 한 번으로 호감이 논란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 모를 리 없거든요. 그럼에도 눌렀다는 건 적어도 본인은 감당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빈예서 개인에게도 큰 분기점이 됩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태도로 무대를 대하고 논란을 어떤 방식으로 정리하느냐에 따라 소신 있는 리더로 남을 수도, 판을 흔든 사람으로 남을 수도 있어요. 이홍기의 반응도 단순히 화내는 장면으로 소비하면 아깝습니다. 그는 이번 시즌에서 사실상 규칙의 얼굴이 되어버렸어요.
나는 저걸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는 신호를 시청자에게 던졌고 그 신호는 다음 심사와 다음 갈등의 기준이 됩니다. 만약 다음 회차에서 비슷한 상황이 또 나오면 시청자는 자동으로 이홍기 쪽을 보게 될 겁니다. 이번에도 원칙을 지키나 혹시 편집으로 눌러버리나 이런 관찰이 시작되는 순간 프로그램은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기준 싸움이 됩니다. 재미는 커지지만 제작진은 그만큼 조심해야죠. 그리고 지금 가장 큰 부담은 사실 부활한 참가자에게 쏠립니다. 본인은 살아났다라기보다 타깃이 됐다에 가깝습니다. 다음 무대는 실력 검증이면서 동시에 여론재판이 됩니다. 노래가 조금만 흔들려도 봐라, 그래서 탈락했지라는 말이 나오고 반대로 한 번만 터져도 빈예서가 보는 눈이 있었네로 돌아갑니다. 이런 극단적인 평가 구조에서 버티는 건 실력도 실력이지만 멘탈입니다. 그래서 다음 회차에서 우리가 봐야 할 건 고음이 아니라 그 사람이 무대에 올라서 첫 소절을 내뱉을 때의 호흡과 눈빛이에요. 거기서 이미 답이 절반 나옵니다. 이번 사태가 더 흥미로운 건 팬덤이 칼같이 갈렸다는 점입니다. 공정성을 중시하는 시청자들은 규칙이 있어도 마음이 납득해야 공정하다고 말하고, 선택을 존중하는 시청자들은 경연도 결국 사람을 뽑는 거고 가능성을 보는 눈도 실력이라고 주장합니다. 사실 이 둘은 완전히 반대가 아닙니다. 둘 다 프로그램을 진지하게 본다는 증거예요. 그냥 대충 보는 사람이면 화도 안 나고 옹호도 안 합니다. 지금은 다들 진심이라서 더 격렬해진 거죠. 그리고 이 열기는 방송 밖에서 더 크게 번졌습니다. 커뮤니티에는 룰은 룰이다 vs 룰이라도 납득이 안 된다 댓글이 밤새 붙었고 짧은 영상 플랫폼에는 이홍기 리액션만 모은 영상이 쏟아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빈예서를 차세대 리더라고 했고 어떤 사람은 권한을 쥐었으면 더 조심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같은 장면을 보고도 해석이 이렇게 갈리면 그건 이미 이 사건이 단순 해프닝이 아니라 시즌의 중심 서사가 됐다는 뜻입니다. 제작진 입장에서는 솔직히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공정성 논란은 프로그램에 치명적이지만 동시에 다음 회차에 호기심을 폭발시키는 엔진이기도 하거든요. 부활한 참가자 과연 살아남을까? 빈예서의 선택은 증명될까? 이홍기는 다음에도 그렇게 강하게 반응할까? 이런 질문이 생기면 시청자는 리모컨을 놓지 않습니다.
다만 제작진이 욕심을 내서 이 갈등을 자극으로만 쓰면 역풍이 올 수 있습니다. 경연 프로그램이 한번 공정성 신뢰를 잃으면 시청자는 무대를 봐도 마음을 안 줍니다. 그래서 앞으로 필요한 건 설명입니다. 골든 티켓이 어떤 기준으로 쓰였는지, 왜 그 참가자가 선택됐는지, 선택권을 가진 사람이 무엇을 보고 판단했는지 시청자가 따라갈 수 있게 보여줘야 합니다. 설명이 부족하면 모든 선택은 뒷거래처럼 보이기 쉬워요. 또 하나, 이 사건은 규칙 자체를 다시 보게 만듭니다. 골든 티켓이 계속 논란이라면 선택권을 누구에게 주는지, 사용 시점은 언제로 제한하는지, 혹은 사용 후 어떤 불이익이나 추가 미션을 붙일지 같은 안전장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질 겁니다. 부활하면 바로 다음 라운드에서 더 높은 기준으로 평가받는다 같은 장치가 들어가면 공정성에 대한 불신을 줄일 수 있거든요. 결국 제도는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경쟁의 설득력을 지키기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논란은 단순히 빈예서 vs 이홍기의 구도가 아닙니다. 공정성이라는 단어가 왜 이렇게 자주 터지냐면 요즘 시청자들은 더 똑똑해졌고 더 예민해졌기 때문입니다. 예전엔 재미있으면 됐다로 넘어갔다면 지금은 재미도 좋아, 근데 납득은 시켜줘가 기본값입니다. 그래서 제작진이 앞으로 할 수 있는 최고의 대응은 싸움을 키우는 게 아니라 정보를 정리해주는 겁니다. 골든 티켓이 치트키가 아니라 장치로 기능하려면 그 장치가 왜 존재하고 어떻게 쓰여야 하는지 시청자가 이해할 수 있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에 또 티켓이 나와도 또 조작이네가 아니라 이번엔 어떤 반전이 나올까로 기대가 바뀝니다. 이번 논란이 단순히 온라인에서만 끝나지 않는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이런 이슈가 커지면 제작진은 편집으로 정답을 만들려는 유혹을 받습니다. 특정 인물을 악역처럼 보이게 만들거나 반대로 감동 서사를 과하게 밀어붙이는 방식으로 여론을 정리하려 하죠. 하지만 시청자는 이미 다 압니다. 표정 하나, 자막 한 줄, BGM 한 박자만 바뀌어도 프레임이 달라진다는 거요. 그래서 다음 회차에서 우리가 진짜 봐야 할 건 무대뿐 아니라 어떻게 보여주느냐입니다. 빈예서의 선택이 설득력 있게 쌓이는지, 이홍기의 분노가 단발성 화가 아니라 기준과 책임으로 이어지는지, 부활한 참가자가 변명 대신 실력으로 대답하는지. 이 세 가지가 맞아떨어지면 이 시즌은 논란이 아니라 전설이 됩니다. 반대로 하나라도 삐끗하면 골든 티켓은 앞으로 나오기만 해도 욕부터 먹는 금지어가 될 수 있어요.